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중량 풀업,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. 오늘 벤치프레스는 어, 백육십팔로 한 개씩 여섯 세트를 했는데 꽤 무거웠습니다. 근데 백육십팔이라는 무게가 저에게도 꽤 무거운 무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겁긴 하지만 좀 자신감을 얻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즘에 이 상체에 대한 반응이 정말 잘 오고 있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벤치 같은 경우 꾸준히 하고 있지만 제가 이 풀업, 중량 풀업을 조금 집중해서 하고 있는데 비중을 조금 높여서 특히 오늘은 이십오 킬로그램로 중량 풀업을 했습니다. 이십오 킬로그램로 여덟 개씩 다섯 세트를 했는데 마지막 세트가 끝나고 나도 꽤 남았습니다. 힘이. 어, 제가 얼마 전에 삼십 킬로그램로 중량 풀업 테스트를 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로 여덟 개씩 쌌는데도, 어, 나쁘지 않게 되는 걸 보니, 어, 중량 풀업이 정말 많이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런 요소로 인해서 풀업에 대한 수행 능력이 올라오니까 거기에 맞게 벤치프레스도 안정성이 저는 올라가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량 풀업은 계속, 어, 집중해서 할 생각이고, 일단 이십오 킬로그램로 이십 킬로그램로 한 것처럼 적응하는 기간을 가진 다음에, 어, 다시 삼십 킬로그램로 올리겠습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아니 증량 타이밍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물어보는데 가벼워지면 올라가는 겁니다. 안 가벼우면은 안 올립니다. 그냥 되냐 안 되냐가 아니라 저는 또 생각을 하는 게 다음 훈련 세션에서 내가 회복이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 이걸 놓고 많이 판단을 하는 편입니다. 근데, 어, 일단 들리는 것도 할만하고 다음 훈련 세션에도 몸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, 어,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. 일단 이십오로 조금 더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스쿼트에 대한 반복수를 많이 가져가면서 조금 식사량도 조금 늘렸습니다. 반복수를 이렇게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, 어, 자연스럽게 입맛이 올라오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식사량을 좀 올렸는데 그로 인해서 이게, 어, 꽤 근육 쪽으로 많이 가는 느낌을 오랜만에 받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몸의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중량 풀업을 이렇게 다시 열심히 하면서, 어, 느꼈던 점은 어설프게 등 운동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 이 하나라도 내가 객관화가 잘 되는 운동 한 가지라도 이렇게 객관화를 잘해서 계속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에 느끼기에도 제 등 근육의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훨씬 더, 어, 풀업을 하는 거나 앞으로 미는 거나 이 상체 전반적인 볼륨감이, 어, 더 두꺼워졌고 근육량도 느는 게 조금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매일 제 몸을 뭐 보기도 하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중량 풀업이 됐든 뭐가 됐든 이 한 가지 나랑 잘 맞는 이런 한 가지 운동을 선택해서 그 운동의 중량이 올라가려고 노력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뭐 탑세트랑 비슷한 개념인 겁니다. 탑세트도 한 가지 울-, 훈련에 대해서 객관화를 해서 그 기록이 늘려고 하는 것처럼 뭐 비슷한 개념인데, 근데 탑세트보다는 저처럼 전체 훈련 중량을 올리는 게 저는 훨씬 더 효율적이게 느껴지고 저랑 잘 맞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무조건 성공하냐 안 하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과-, 강제로 올리게 되면 몸이 소화가 안 되고 병나니까 몸이 회복되는 것도 보고 성공하는 것도 보고 이렇게 확인하면서 천천히 올라가시고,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실 어느 정도 훈련 객관화가 잘 되고 자세도 잘 나오신다면 먹는 걸 꼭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. 체중이 똑같은데 올라가기는 정말 어렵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